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송원TV의 이송원입니다. 오늘 2021년 4월 29일 목요일입니다. 지금 12시 45분인데요. 우리 집에 지금 귀하신 분이 오셨어요. 서울에서 조성현 감독님이 오셨습니다. 예전에 그 독립영화도 직접 만드셨고요. 그리고 단역 배우를 계속 하셨어요. 근데 이제 앞으로 유튜브를 좀 본격적으로 하시겠다고 이송원TV 저를 좀 선생님으로 모시겠다 그래서 제가 K 어서 오십시오 했습니다. 자, 우리 조성현 감독님 인사를 하십시오.
네, 반갑습니다. 이제 이렇게 이송원 우리 기자님을 만나기 위해서 제가 서울 서초동에서 여기까지 제 후배 차를 타고 지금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.
이쪽으로 오세요.
우리 이송원
이송원. 이리로 더 이쪽으로 더 오세요.
우리 이 스튜디오에 이렇게 앉게 된 걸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여러 이 스튜디오에 제가 여러분들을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더 오세요.
거의 20만의 그 전국에 있는 이송원 회원 팬들, 이 코로나 전국에 건강하시고, 제가 공권력에 피해당한 정의심판, 제가 35년 배우 생활 중에 전재산 60억을 날린 그 피해 실화 정의심판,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옵니다. 그 정의심판 영화가 2019년 10월 17일 날 대한극장에서 개봉돼 가지고 2주간 상영을 마치고 코로나 상황에 재개봉이 중단이 됐습니다. 전국 개봉을 하려고 했는데 그 조국 사태 때 대검찰청 앞에서 그 목에 그 포스터, 영화 포스터를 걸고 다니면서 제가 정의심판을 그렇게 부르짖어서 외쳤는데 그 영화에 652명이 관람을 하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, 제 영화 정의심판 공권력 범죄 실화, 여러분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그 영화에 대한 스토리가 나옵니다. 그 제가 60억을 빼앗긴 그 실화, 그 실화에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, 그리고 유튜브 채널 조성현 TV 방송이라고 검색을 하면 현재 회원이 너무 지금 아직 그 제가 스튜디오가 지금 없습니다. 이제 준비하는 단계인데 제가 올 안에 법인 설립을 해서 영화사를 좀 크게 확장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. 그리고 종합편성 채널 방송국을 지금 제가 설립할 계획도 있고, 드라마 콘텐츠를 좀 종합적으로, 그다음에 시사, 교양, 예능, 이렇게 다방면에 제작하는 전문 프로그램 제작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좀 도와주시고, 조성현 TV에 들어가 보면 현재 구독자가 560명밖에 없습니다. 네, 좀 많이 들어와 주셔서 구독을 좀 해주시고, 한 가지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공권력에 그 피해당한 그 실화의 이 영화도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고, 그다음에 국민청원에 들어가면 그 서초동 경찰서의 그 공권력 피해를 당한 제가 그 국민청원을 지금 올렸습니다. 그 청원, 그 기피 신청하고 고소 고발한, 세 차례 고소 고발한 서초경찰서 그 형사에게 제 사건을, 고소당한 형사에게 제 사건을 세 번이나 그 배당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보복 수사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. 그 사건이 윤석열 조화를 불법 신고한 그 혐의를 그 극우 보수 세력들이 허위로 누명을 씌운 사건인데, 네, 그 극우 보수 세력들이 문재인 대통령 빨갱이, 문재인 대통령 간첩이라고 하면서 당시에 저한테 폭언 폭행을 해가지고 제가 서초경찰서에다가 고소장을 내고 고발장을 냈습니다.
30초, 30초.
근데 이 경찰서에서 한 명만 기소 의견으로 송치하고 나머지는 각하를 처벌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경찰관을 교체 요청을 했는데 안 해줍니다. 부실 수사하고. 그래서 그 경찰관을 내가 형사 고소했습니다. 근데 형사 고소한 그 경찰관한테 그 사건을 계속 맡겨가지고 세 차례나 공정수사위원회라는 그 불공정한 공정수사위원회가 맡겨가지고 지금 서초경찰서하고 저하고 정면 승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현재 15명을 고소해가지고 서초경찰서가 다 뒤집어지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 국민청원에 꼭 좋아요를 좀 해주십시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.
그쪽으로 가세요.
네.
예, 여러분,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자, 힘내십시오. 화이팅!
화이팅!
예.